축제 현장에서 유통기한 지난 식자재가 사용됐다면 이건 단순한 실수가 아닙니다. 그리고 그 중심엔 외식사업가 백종원이 있습니다. 예산시장에서 열린 한 지역축제 현장에서 촬영된 식자재 사진들. 적게는 한 달, 많게는 무려 다섯 개월이나 유통기한이 지난 식자재가 발견. 이 식자재들은 실제 축제 기간 중 사용된 것으로 알려졌다. 논란은 단순한 식자재 문제에 그치지 않았다. 식품위생법과 표시광고법 등 총 열네 건의 법 위반. 음식은 사람의 몸으로 들어가는 것. 유통기한이 지난 식자재를 사용하는 건 절대 가벼운 일이 아니다. 정말 유통기한 지난 제품이 쓰였던 걸까요? 단순한 보관 착오일까요? 우리는 몇 가지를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. 음식으로 장난쳤던 사람, 사실 여부는 더 조사돼야겠지만 유통기한 논란, 품질 문제, 점주 블랙리스트. 그 모든 논란은 아직 제대로 설명되지 않았습니다. 그가 가장 많이 말했던 말 기억하시나요? 음식은 신뢰다. 그 신뢰 정말 아직도 지켜지고 있을까요? 먹거리 신뢰 아직 지킬 수 있을까요? 이 질문은 꼭 해야겠네요. 당신이 만든 건 음식이었나요? 아니면 브랜드였나요? 공감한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해요.